안녕하세요. 싸이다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은 저는 관망을 말씀을 드렸고, 어제 이제 말씀드린 자리에서 정확하게 지금 여기까지 도달을 했습니다. 이 흰색 관점은 사라진 거고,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보세요. 영 점 육일팔에서 저는 되돌림이 나온다고 말을 했고, 영 점 삼팔이가 또 중요 반등 포인트입니다. 그러면 이 채널로 봤을 때는 다시 이십일 케이까지 도달을 했다가 이제 채널 하단까지 내려가는 모습이 보일 건데, 여기를 살짝 돌파를 할지는 뭐 어쨌든 봐야 되고, 돌파 후 내려온 거라 어 뭐 물론 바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바로 십구 케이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어 솔직히 얘기하면 매수 타이밍은 맞아요. 매수 타이밍은 어, 매수 타이밍은 맞는데, 어, 손절과 익절의 차이는 이 정도 되겠네요. 음, 이 대 일 정도, 이 대 일 정도 됩니다. 아, 이 대 일 정도 됩니다. 이 대 일. 이 대 일의 매수를 태워야 할지 고민이네요. 어찌 되었던, 음, 또 주말입니다. 주말에 보편적으로 안 움직이는 거를 보면 요 안에 갇혀 있을 확률이 높아요. 영 점 오와 영 점 삼팔이 사이에 주말 사이에 횡보를 좀 하다가 어, 삼십일 일, 네, 한 이쯤에서 뭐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움직임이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, 저희는 매수하지 않겠습니다. 매수하지 않고 일단은 이번 주말까지 좀 지켜볼게요. 하, 일단 이번 주말까지 좀 지켜보고, 이십일 이평의 지지를 지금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안 좋은 경우 이런 거예요. 이십일 이평 지지와 평행의 이 지지 구간이 비슷합니다. 여기를 뚫고 내려오면 십구 점 육까지는 다이렉트로 또 바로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, 이 퍼센트 손절을 잡고 들어가기에는 약간 애매하다.
그래서 이제는 좀 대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대기하시고 주말 지켜본 다음에 어떻게 진행될지를 조금 더 보고 월요일쯤 말씀을 드릴게요. 음, 네. 만약 긴급하게, 어, 주말 사이에 잡아야 되는 자리가 나오면 톡방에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밑에 톡 링크에서 들어오셔서, 어, 참고하시면 됩니다. 물론 뭐 매수할 만한 자리가 안 나오면 당연히 뭐 아무 말씀도 안 드리겠죠. 그렇게, 어, 참고 진행을 하셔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 어, 네. 이번 좀 네 시간 텀이 좀 중요할 것으로 보여져요. 네. 그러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주말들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